예, 이번 시간에는 구십육 페이지에 솔아솔아 푸른 솔아 들어가겠습니다. 코드 확인 다시 합니다. D 마이너 일 플랫에 일, 이 플랫에 삼, 삼 플랫에 이 번이죠. 그 다음에 A 마이너 일 플랫에 이, 이 플랫에 사, 삼 번. 그 다음에 C 코드 일 플랫에 이, 이 플랫에 사, 삼 플랫에 육과 오를 잡아줍니다. 자, 남은 그 다음에 G 마이너가 나오죠. 두 번째 줄, 두 번째 마디에 새끼, 아, 집게손가락으로 삼 플랫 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오 플랫에 오 번과 사 번을 잡아줍니다. 중지는 아무것도 잡지 않습니다. 약지를 오 번, 새끼손가락을 사 번 줄에 잡아주시면 됩니다. 예. 그 다음에 B 플랫, B 플랫이 나오는데 B 플랫은 집게손가락으로 일 플랫 전체 다 잡고 삼 플랫에 사, 삼, 이를 잡아줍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B 플랫이 됩니다. 처음 하신 분들은 조금 힘드니까 그냥 대충대충 여러 번 될 때까지 반복하시면 되고, 너무 짧은 시간에 마스터를 하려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언젠간 될, 때, 될 테니까. 자, 주법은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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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 up으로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. 바로 들어갑니다.
거센 바람이 불어와서 어머님의 눈물이 가슴 속에 사무쳐 우는 갈라진 이 세상에 민중의 넋이 주인 되는 참 세상 자유위하여 시퍼렇게 숭물 들어도 강물 져가리라. 솔아솔아 푸르른 솔아 새바람에 떨지 마라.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살아서 만나리라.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살아서 만나리라.
자, 밥을 안 먹고 하니까 고음이 참 힘드네요. 오늘은 구십육 페이지 솔아솔아 푸른 솔아였습니다.